두 번째 연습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그렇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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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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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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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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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하나, 둘, 셋. 하나, 그렇지. 둘, 그렇지. 셋, 넷, 어허, 다섯, 어, 여섯, 어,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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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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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덟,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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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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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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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습이다, 연습, 연습이다, 연습. 왼쪽으로 다섯 걸음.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른쪽으로 여섯 걸음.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이어서 뒤로 네 걸음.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laughs> 손머리 위로. 양쪽 손머리 위로. 왼발 들고 오 초간 버티기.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지금부터는 훌라후프 결투 빨리 돌려가지고 상대방 훌라후프를 쳐서 먼저 떨어뜨리면 이깁니다. 자, 준비. 앞으로 전진. 자, 와, 자, 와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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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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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싹! 자, 지금부터 오른쪽으로 다섯 걸음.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왼쪽으로 다섯 걸음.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좋다. 자, 앞으로 다섯 걸음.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뒤로 여섯 걸음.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오케이. 양쪽 손 손머리 위로. 왼발 들고 오 초간 버티기. 준비, 시작. 오, 사, 삼, 이, 일. 아헤, 그래서 일 등! 아, 대단합니다. 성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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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성공, 성공, 좀 천천히, 성공, 아하, 좋아요, 네.
출발! 성공! 와, 누님 진짜 유연성 좋으시다. 자, 아니, 아니. 성공! 대박! 자, 여자의 자존심을 탈락입니다. 자세가 너무 오리걸음이라서. 성공! 야! 성공! 자, 더. 성공! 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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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나. 아이고, 탈락입니다. <laughs> 탈락이고. 준비, 출발! 아, 한 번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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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아, 조금 아쉬워서. 자, 준비, 출발! 자, 더, 더, 더. 아이고, 탈락입니다. 자세가 훌륭해야 된다는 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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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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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아이고, 탈락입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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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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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이. 서! 아니, 아니, 아니. 아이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 준비하시오. 쏘세요. 와다타타파하야. 자, 예술가. 다음이었어. 자, 우리 빈폴, 빈폴 언니. 준비, 쏘세요. 와다카타하. 아이고, 탈락입니다. 다음 우리 형님.
항해맹해 에헤 에헤 참네. 자, 다음에서 자, 누님 쏘세요. 와다타하하이. 자, 우리 출발선을 좀 지켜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요입니다, 요. 준비, 출발! 다다다다다다다 사십 점! 다음 이어서 와다카타 파이어 삼십 점! 다음 이어서 쏘세요. 스트레스를 날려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와다타타 사십 점! 자, 다음 분 준비하시고 스트레스를 날려보내주세요. 타다타타 삼십 점. 어머, 슬라이딩 전법 가르쳐주도 안 했는데 이런 것도 우야노. 짜자자자. 아, 사십 점, 사십 점, 사십 점. 어, 느낌 좋아요. 느낌 좋아. 느낌 좋아. 느낌 좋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준비, 쏘세요. 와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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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끝났습니까? 몇 점입니까?